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부인해야 하는 이유. 우리가 거듭났을 때 우리의 육체가 당연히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육체에 속한 모든 것, 즉 나의 생명까지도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시인할 수 있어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이미 못 박혔다고 나를 여기는 것은 당연하다. 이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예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이며 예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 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예수와의 연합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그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나와 동떨어진 것이 아닌 하나로 보는 영적 계시일 것이다. 예를 들면 성경책 안에 책갈피를 넣어 미국으로 보냈다면 책갈피는 역시 미국에 가 있을 것이다. 내 바지에 반지 한 개가 들어있었는데 내가 물속에 빠져 다시 나오게 되면 바지 속 반지도 역시 물속에 잠겼다가 다시 나오게 될 것이다. 물에다 꿀을 섞으면 꿀물이 되어 이 둘을 나누기 힘들다. 이미 하나가 되어 하나로 움직인다. 내가 기차를 타고 있다면 자연 목적지까지 나를 싣고 데려다 줄 것이다. 이처럼 아담 안의 모든 인류는 사망열차를 타고 가다가 새로운 예수 열차로 모두 갈아탔다면 당연히 나 역시도 생명의 목적지로 가게 될 것이다. 또 왕자인 친구를 따라가면 궁궐 안으로 들어갈 권한도 얻어 임금을 만날 수 있듯 나 역시 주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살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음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는 십자가 예수님과 하나됨이다. 그러므로 연합과 함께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 안에 나를 포함시키신 은혜이다. 이는 예수 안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놓으신 십자가의 사역이 없었다면 옛사람 그대로 흘러갈 뿐 영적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자녀도 없었을 것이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라고 성경은 말한다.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아직도 아담 안에 있는가? 예수와 함께 죽고 사는 생명 안에 있는가? 이런 것들이 내 삶 속에서 자명하게 믿음으로 계시되어야 할 것이다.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면 당연히 예수 안에 있다고 주장할 수 있겠으나 자기 생명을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함께 내던지지 않으면 진정한 남편 예수를 만날 수 없다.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함을 나는 로마서 칠 장을 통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 한 여인은 남편의 뜻대로 살 수 없다. 남편은 율법으로 거룩하고 의롭고 완전 무결하고 신성이 충만하다. 그래서 이 여인은 남편의 거룩함에 자신을 맞추지 못하여 항상 죄스러우며 마음이 고통스럽다. 율법 남편에게 벗어나지 못하고 모든 것에 규제를 받으며 철저한 선에 얽매여 살아갈 운명이다. 하라, 하지 말라는 자책으로 항상 갈등을 느끼는 이 여인은 다른 남자를 꿈꾼다. 하지만 남편이 죽기 전에는 다른 남자에게 가는 것은 음부라 율법적으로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형벌이 주어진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이 여자는 다른 남자에게 갈 수 있다. 그런데 그 율법 남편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결코 죽을 수 없다. 그런데 또 다른 성경 구절에는 이와 어긋난 의미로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폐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율법 남편은 결코 죽지 않는 것인가, 폐하여 사라진 것인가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 고민 중에 남편이 죽는 그것보다 더 쉬운 해결 방법이 문득 떠올랐다. 그건 자신이 죽어버리면 끝나는 일이었다. 하지만 살아서 평강을 누려야 하는 여인은 그것도 답이 아니었다. 자기 남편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녀 자신 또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십자가를 발견하게 된다. 자기가 원하던 자살이 이천 년 전에 이미 죽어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게 된다. 십자가의 죽음에 내가 당연히 포함되어 있다는 실제에 눈을 뜨게 되면서 그녀는 예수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그 능력의 은혜 속에서 새로운 운명을 맞이하게 된다. 그리하여 나는 이 여인처럼 십자가 안에서 죽고 살아남으로써 나는 옛 남편의 얽매임에서 자유를 얻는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남편이 죽든 내가 죽든 누군가 죽어야 문제가 해결된다는 부분이다. 로마서 칠 장의 해석에는 여러 분석이 있을 수 있으나 나에게는 십자가 안에서 죽는 여인, 즉 나를 발견하는 확신의 장이었다. 죽음이란 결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십자가를 통해 이 여인이 죽듯이 내가 죽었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루게 놓으신 은혜였다. 율법을 다 이루신 십자가를 통해 나는 죽었다고 간주하는 확고한 믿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의미 깊게 가슴을 파고들었다. 나는 그 의미를 곱씹으면서 십자가에서 날마다 죽는다는 사도 바울의 말씀도 되새겨보곤 하였다.
그럴 때마다 이미 처리해 놓으신 사실을 내 마음에 받아들여 내 생명을 십자가로 끌고 가서 죽음을 확인하곤 했다. 그와 동시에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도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닌 주님의 뜻에 부합할 수 있도록 맡겨보는 것이었다. 물론 이런 일들이 습관화될 정도로 답습되지는 않았지만 십자가에서 나를 맡기는 일에 마음은 자주 끌려만 갔다. 지나간 믿음의 선진들의 행보를 배우며 나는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길은 지극히 성경적이라고 확신을 얻게 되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께 답이라도 하듯 사도 바울 역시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서 죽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었다. 영육간의 갈등을 통해 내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듯이 나의 생명 또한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옛사람인 나를 벗어나게 해주었다. 이는 십자가 안에서 나를 부인하면 할수록 내게 성령의 빛으로 역사하시는 힘이 더 굳건해졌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에서 십자가는 무조건 고난이라 생각하여 내가 힘들게 지고 가야 할 험난한 여정으로 생각했지만 결코 그 뜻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어쩌면 천국을 맛볼 수 있고 해방의 참된 자유와 진정한 죽음이 그 십자가 안에 있는 것이었다. 또한 나를 십자가에서 부인하면 할수록 나를 향한 신앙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굳건히 자라게 되었다. 내 감정이나 생각, 의지를 절대권위 하나님께 좀 더 의존하게 된다는 말이다. 자기 생명 속에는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당연히 포함된다. 이 자기 생명은 강하고 자기애적이어서 창조자 하나님마저도 내 안에 두고 판단하고 저울질하기도 한다. 그래서 주님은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는 말씀처럼 십자가에서 그 본을 보이셨다. 진정한 신앙은 자기 십자가를 통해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당연하다. 그리하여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확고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은 물론 나 역시도 주님처럼 나를 온전히 드리는 제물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항상 자기 뜻을 부인하고 하나님 뜻을 간구하여 성령의 응답으로 살아갈 길을 십자가는 제시하여 주고 있었다. 생활 속에서 늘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빛나기를 기원해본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아멘.